안녕하세요, 시니어 여러분. 혹시 한 달에 쥐가 여러 번 나서 고생한 적 있으신가요? 잠들기 전에 갑자기 다리에 쥐가 나서 깜짝 놀라 깨어난 경험 한 번쯤 있으셨을 텐데요. 아니면 낮 동안에 무심코 발목을 돌리다가 근육이 딱딱하게 굳어서 당황했던 적도 있을 겁니다. 사실 쥐라는 게 단순한 불편함으로 끝나지 않을 수 있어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빈번해진다면 우리 몸이 보내는 중요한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쥐가 자주 나는 이유, 그리고 이를 해결하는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할 수도 있고 때로는 약간의 노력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한 달에 쥐가 사 번 이상 나는 원인 세 가지를 비롯해 다리에 쥐가 나는 이유와 해결법에 대해 꼼꼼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다가 쥐가 났을 때 바로 푸는 방법, 근육경련이 반복적으로 생기는 이유, 그리고 목에 담이 생겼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까지 모두 다뤄볼 거예요. 먼저 영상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쥐의 원인과 해결법, 그리고 실생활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팁들을 알아보러 가볼까요? 첫째로, 쥐가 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쥐는 근육이 갑자기 수축하며 발생하는 현상인데요. 이 현상을 근육경련이라고 부릅니다. 근육이 정상적으로 움직이기 위해서는 산소와 영양소가 꾸준히 공급되어야 하고 동시에 체내의 수분과 전해질 균형이 유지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이 균형이 깨지면 근육이 긴장 상태에서 풀리지 못해 딱딱하게 굳는 겁니다. 흔히 말하는 쥐가 난다는 현상이죠. 쥐가 발생하는 주요 원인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각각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원인, 체내 수분 부족. 수분 부족은 쥐의 가장 흔한 원인 중 하나입니다. 물은 우리 몸에서 혈액순환, 체온 조절, 영양소 운반 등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특히 근육이 제대로 수축하고 이완하는 데에도 물이 필수적입니다. 물이 부족하면 혈액이 끈적해지고 이로 인해 산소와 영양소가 근육으로 전달되는 속도가 느려집니다. 결과적으로 근육이 피로를 느끼고 경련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 여름철에는 땀을 통해 많은 수분이 배출됩니다. 이 과정에서 물뿐만 아니라 나트륨, 칼륨 같은 전해질도 함께 빠져나가죠. 수분 섭취가 부족하면 쥐가 날 확률이 높아지며 특히 밤중에 갑작스럽게 쥐가 나기도 합니다. 또한 나이가 들수록 갈증을 느끼는 감각이 둔해지는 경우가 많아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게 됩니다. 하루에 물을 적어도 일 점 오 리터 이상 마시는 것을 권장하지만 많은 분들이 커피나 차로 수분을 대체하려고 하다 보니 오히려 몸이 더 건조해지는 악순환이 생기기도 합니다. 두 번째 원인, 미네랄 부족. 마그네슘, 칼륨, 칼슘 같은 미네랄은 근육의 수축과 이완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마그네슘은 특히 신경과 근육이 원활하게 작동하도록 돕는데요. 만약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신경이 과민해지면서 근육이 자주 경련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칼륨은 근육의 수축을 돕는데 꼭 필요한 미네랄입니다. 신경신호가 근육으로 전달되기 위해서는 칼륨이 적절히 공급되어야 하는데 이것이 부족하면 근육이 갑작스럽게 경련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바나나, 아보카도, 감자 같은 음식을 통해 칼륨을 보충할 수 있지만 이런 음식을 자주 섭취하지 않거나 과도한 다이어트를 하는 경우 칼륨 부족으로 쥐가 날 수 있습니다. 칼슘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칼슘은 근육의 이완과 수축을 돕는 필수 요소로 특히 중장년층 여성에게 더 중요합니다. 갱년기 이후 골다공증 예방을 위해 칼슘 섭취를 늘리지만 여전히 근육 건강까지 충분히 고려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 번째 원인, 혈액순환 문제. 나이가 들수록 쥐가 자주 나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혈액순환 문제입니다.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으면 근육에 산소와 영양소가 제대로 공급되지 않습니다. 특히 다리 근육은 심장에서 가장 먼 부위에 있기 때문에 혈액순환이 조금만 느려져도 쉽게 영향을 받습니다. 혈액순환 문제로 인해 쥐가 잘 나는 상황은 주로 다음과 같은 환경에서 발생합니다. 오랫동안 같은 자세로 앉아있거나 누워있을 때, 다리가 심장보다 낮은 위치에 있는 경우 장시간 서 있을 때, 날씨가 추워서 혈관이 수축될 때, 나이가 들면서 혈관이 탄력을 잃는 것도 혈액순환 문제를 악화시키는 원인 중 하나입니다. 탄력이 없는 혈관은 혈액을 충분히 펌프질하지 못하기 때문에 특히 밤에 잘 때 쥐가 나는 현상이 자주 발생하게 됩니다. 둘째로, 다리에 쥐가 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다리는 우리 몸에서 가장 많은 근육이 밀집된 부위입니다. 걷거나 달리거나 서 있을 때뿐만 아니라 앉아서도 다리 근육은 끊임없이 움직입니다. 하지만 다리 근육이 제대로 이완되지 못하고 피로가 쌓이면 경련이 발생하게 되죠. 특히 자다가 다리에 쥐가 나는 경험은 누구에게나 흔한 일입니다. 이는 주로 다리 근육이 하루 동안의 피로를 충분히 풀지 못한 상태에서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 다음과 같은 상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운동 부족 또는 과도한 운동. 평소에 활동량이 적거나 갑자기 무리한 운동을 할 경우 다리 근육이 과도하게 긴장하게 됩니다. 이는 근육 피로를 유발하고 결국 쥐가 나는 원인이 됩니다. 잘못된 자세. 앉아있을 때 다리를 꼬거나 오랜 시간 무릎을 구부린 상태로 있으면 혈액순환이 방해됩니다. 특히 책상 앞에서 장시간 작업을 하는 경우 다리 쪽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아 쥐가 잘 날 수 있습니다. 신발 문제. 발 뒤꿈치나 발바닥에 쥐가 자주 나는 경우 신발이 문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너무 꽉 끼는 신발이나 쿠션이 없는 딱딱한 신발은 다리 근육의 피로를 증가시키고 장시간 착용 시 쥐가 나는 원인이 됩니다. 셋째로, 자다가 쥐가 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다가 쥐가 나면 대부분 당황스러운 상황에 직면하게 됩니다. 이럴 때는 빠르게 대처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다음과 같은 방법을 시도해보세요. 일. 즉각적으로 발끝을 당기세요. 쥐가 난 다리를 쭉 펴고 발끝을 천천히 몸쪽으로 당기면 경련을 일으킨 근육이 이완됩니다. 이때 무릎을 굽히지 않고 다리를 완전히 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해당 부위를 마사지하세요. 쥐가 난 부위를 손으로 부드럽게 눌러주거나 주물러주면 혈액순환이 촉진되어 경련이 멈춥니다. 특히 종아리 근육에 쥐가 났을 때는 양손으로 종아리를 감싸고 아래에서 위로 천천히 마사지하면 효과적입니다. 삼. 온찜질로 근육을 이완하세요. 따뜻한 물수건이나 전기 찜질기를 사용하면 근육의 긴장이 빠르게 풀립니다. 특히 밤에 다리가 찬 상태로 자면 쥐가 날 가능성이 높아지므로 잠들기 전 따뜻한 찜질을 하는 것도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넷째로, 근육경련을 예방하려면 어떤 습관이 필요할까요? 근육경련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생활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테면 다음과 같은 방법들이 있습니다. 일. 꾸준한 스트레칭. 아침과 저녁에 꾸준히 스트레칭을 하면 근육의 유연성이 증가하고 피로가 덜 쌓이게 됩니다. 특히 종아리와 허벅지 근육을 스트레칭하는 동작이 쥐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이. 충분한 수분 섭취. 하루 여덟 잔 이상의 물을 마시는 것을 목표로 하세요. 땀을 많이 흘린 날에는 이온음료를 섭취해 전해질을 보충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삼. 적절한 운동. 과도한 운동은 근육을 긴장시키지만 적절한 운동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근육 피로를 줄입니다. 하루 삼십 분 이상 걷기 운동이나 가벼운 요가를 추천드립니다. 사. 올바른 식습관. 마그네슘, 칼륨, 칼슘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세요. 바나나, 시금치, 우유, 견과류 등은 근육 건강에 큰 도움을 줍니다. 다섯째로, 목에 담이 생겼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목에 담이 생기면 움직이기도 힘들고 통증이 심해지는데요. 이런 경우 다음 방법을 시도해보세요. 온찜질로 목 근육을 이완. 따뜻한 수건이나 전기 찜질기를 사용해 담이 걸린 부위를 천오백이십 분간 찜질하면 근육이 풀리며 통증이 완화됩니다. 가벼운 목 스트레칭. 고개를 천천히 좌우로 돌리거나 아래 위로 움직이는 동작은 뭉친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단, 통증이 심할 경우 무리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목과 어깨의 자세 점검. 평소에 고개를 너무 숙이거나 스마트폰을 오랜 시간 사용하는 자세는 목의 담을 유발합니다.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근본적인 예방책입니다. 이렇게 일상 속에서 조금씩 신경 쓰고 관리하면 쥐가 나는 불편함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오늘은 한 달에 쥐가 사 번 이상 나는 원인과 이를 해결할 방법들에 대해 이야기해봤습니다. 수분 부족, 미네랄 결핍, 혈액순환 문제는 누구나 쉽게 겪을 수 있는 문제지만 조금만 신경 쓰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꾸준한 관리와 예방이 쥐를 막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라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
이번 영상이 쥐 때문에 고생하셨던 분들께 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면 앞으로도 유익한 건강 정보를 더 많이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